여러분, 지금 인공지능 교육 시장은 전쟁터와 같습니다. 글로벌 보고서에 따르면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 교육 수요가 무려 전년 대비 팔백육십육 퍼센트 폭증했습니다. 이 놀라운 수치는 에이아이를 모르면 생존할 수 없다는 불안감이 아니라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엄청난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확신에서 비롯됩니다. 특히 직장 생활을 시작했거나 곧 시작할 Z세대는 이 변화를 누구보다 발빠르게 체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학원이나 대학이 아닌 온라인 플랫폼에서 조용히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는 우리가 배움을 멈출 때 우리는 늙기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미래는 나이가 아니라 배움의 속도로 결정됩니다. 옆자리 Z세대가 지금 몰래 배우며 미래의 직업을 선점하려는 미래 생존 기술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 첫 번째 기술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넘어선 에이아이 지휘력입니다. 단순히 챗지피티에게 명령을 내리는 프롬프트 작성 기술을 넘어 에이아이를 프로젝트의 총괄 매니저처럼 지휘하는 능력을 배웁니다. 예를 들어 보고서 초안 작성해줘가 아니라 A라는 목표 달성을 위해 B와 C 데이터를 분석하고 세 가지 대안을 도출해 에스더블유오티 분석 형식으로 보고서를 작성하되 핵심 요약은 세 줄로 끝내라 는 식으로 구체적인 과정을 지시하고 통제하는 능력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에이아이가 도구가 아니라 업무를 처리하는 하위 관리자처럼 다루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기술은 데이터로 사람의 의도를 읽는 공감 능력입니다. 에이아이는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하여 패턴을 찾아냅니다. Z세대는 이 패턴 분석을 이용해 고객이나 동료의 숨겨진 니즈와 감정을 읽어내는 능력을 키웁니다. 즉, 에이아이가 도출한 데이터를 단순한 숫자가 아닌 인간의 행동과 심리를 이해하는 도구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결국 에이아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경쟁력은 기술이 아니라 인간에 대한 깊은 이해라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기술은 에이아이 결과물을 재조합하는 창의적 융합 능력입니다. 에이아이는 완벽한 결과물을 한 번에 내놓지 않습니다. Z세대는 여러 에이아이 도구, 텍스트 생성 에이아이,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 데이터 분석 에이아이의 결과물을 가져와 이를 독창적으로 결합하여 세상에 없는 새로운 결과물이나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훈련을 합니다. 여러 개의 에이아이 도구를 조합하여 자신의 아이디어를 현실화하는 에이아이 멀티플레이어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기술은 학위나 자격증이 아니라 변화에 적응하고 에이아이를 주도적으로 활용하려는 태도에서 나옵니다. 지금 당장 이 기술들을 배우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미래는 옆자리 Z세대에게 지휘를 당하는 자리에 머물 수도 있습니다. 인공지능 미래교실이 전하는 생존 기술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